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야고보서 오 장의 내용으로 또 좋은 내용을 같이 알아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까지 내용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도 이제 죄가 된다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귀감을 줍니다. 그것이 이제 좋은 내용이 된다는 것이죠. 선을 행할 줄 아는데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그것이 나중에 나쁜 일이 되어서 돌아올 것임을 아는 것이 낫겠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uh, warning to rich oppressors, 부하, 부자이지만은 사람들을 어, 억압하는 어, 그리고 옳지 않게 통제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경고가 또 이어집니다. 제 영어학습과 진리 공부 채널에 어, 야고보서 몇 절 이렇게 검색해서 치면은 해당 내용을 영어로 또 여러분께서 어, 즉 원문으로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이제 부한 자에게 어떤 경고를 지금 주려고 하십니까? 그냥 부자라고 경고 주는 것은 아니겠죠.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억압을 하기 때문에 또 옳지 않게 통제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재앙이 다가오고 있다는 그런 경고를 보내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도 돌이키지 않으면 나중에 미래에 뭔가 이상한 것이 와서 눈물 흘리면서 통곡할 일이 올 것이라는 예언과도 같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부가 썩어서 침식하고 그들이 또 그것으로 시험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욕심으로 시험받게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왜냐하면 욕심으로 죄를 짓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재산을 나쁜 의도로 저장을 시켜놓고 그러면은 나중에 큰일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도 진실을 이야기해서 그들의 삶을 돌이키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일한 노동자들에게 삯도 주지 않고 그들은 울고 있고 그 우는 소리가 전지전능하신 주님의 귀에까지 이르렀다는 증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은 또 죄를 죄로 모르고 사치스럽고 또 방종하면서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알려줘야 되겠죠. 종을 울려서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나쁜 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사실을 이야기를 하는 그 선한 역할을 지금 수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군가는 죽어가는데 자신은 그것을 자, 어, 무시하고 스스로를 살찌우는 데만 에너지를 쓰고 그러면은 그런 일이 오게 되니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또 그들은 죄로 죄를 알, 죄를 죄로 알지 못하고 사람들을 비난하고 죽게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죽인 사람들이 무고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 맞서서 싸우지도 않은 그 무고한 사람들을 그렇게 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당연히 뭔가 나쁜 일이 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patience in suffering, 또 다른 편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하고는 또 다른 편이죠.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려울 때도, 고난 중에서도 기다리면 어떻게 되길래 그런 말씀을 하실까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성경을 읽어 나가는 것입니다. 주께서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씀을 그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유를 드시죠. 농부가 봄과 가을에 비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그 인내심으로 주를 기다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어, 귀중한 곡물들이 또 열매가 되지 않겠습니까? 굳건히 서 있으라는 이야기입니다. 거의 다 와, 와 계시기 때문에 어느 분께서요? 주께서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자에게는 복이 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 비유로 쓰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만 믿고 진짜로 이제 뭐 비가 안 와도 기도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 해석한 것이 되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그냥 하나의 예로서 비유를 드신, 비유를 드신 어, 것인데도 어, 그것을 이제 실제로 알아들어서 어, 어리석은 행동을 하면은 되지 않겠죠. 그리고 서로 어, 원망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미래까지도 다 아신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알고 하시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 심판이 지금 바로 문 앞에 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당연히 심판도 더 우리 가까이에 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돌이키라는 말씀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 이야기하십니다. 아, 누군가의 예를 또 들고 계시죠. 선지자분들은 우리의 훌륭한 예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느님, 즉 주님의 이름으로 이야기하시는 그런 선지자들을 예로 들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예가 있었다는 이야기죠. 욥이라는 분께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길었던 그 장, 아, 그 가뭄이 해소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노력을 하면 이루어진다라는 희망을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그래서 뭔가 좋은 것을 그에게 결국 주게 됐다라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동정심과 자비로운 마음으로 가득 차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또 맹세하지 말라는 조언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냥 법정에서 예, 아니요 이 말만 하면 되듯이 그렇게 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지 않고 어, 맹세를 하면서 미래에 자기 자신이 어떤 상황이 오게 될지도 모르면서 나는 무조건 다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살 것이다 라고 이제 공언하고 다니면 나중에 어, 아이고 저 사람은 그때는 그렇게 이야기하더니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으로 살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당연히 주님과는 다른 우리 자신을 깨달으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겸손한 것이 낫다는 것이죠. 뭐 어쨌거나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읽어본 내용을 어, 또 한글 해설을 보면서 또 더 짧게 읽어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내용이 충분하지 못하니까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한 스터디 성경 어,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영어 한글 다 나와 있는 그런 성경을 구입해서 지금 진리 공부에 잘 쓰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이제 쓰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시간은 더 이야기할 것이 있으면 제가 또 찾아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도 주처럼, 주님처럼 동정심과 자비로운 마음으로 꽉 차지는 않더라도 그런 마음을 노력으로 개발해서 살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도 그처럼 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뭐 어쨌든 그래서 여기까지 이야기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또 그 다음 내용인 신념으로 하는 기도 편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 장 마지막 내용과 오 장의 부한 자에게 주는 경고, 또 인내와 기도편을 읽어보았습니다. 사 장 마지막 생각도 조금 있었죠. 선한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은 죄니까 그것까지 우리가 잘 알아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 몰라도 죄는 죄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잘 아는 것이 선행되고, 그렇게 잘 알아서 결국에는 우리에게 해야 할 선이 무엇인지 잘 알아서 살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선을 행하지 않으면은 지금까지 자기 자신이 행했던 그 악으로 인해서 뭔가 나쁜 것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지각을 해서 우리가 선한 행동으로 그 나쁜 행동에 반대가 되는 그런 행동으로 오고 있는 그런 어려운 일들, 나쁜 일들, 고생시킬 일들, 나를 고생시킬 일들, 그런 일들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정리가 됐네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